강학두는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터넷 방송인 출신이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올해 나이 서른한 살인 그의 이름은 최승찬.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겠지만 그는 대한민국에 몇 없는 게이 유튜버로 알려져 있는데 과거부터 꾸준히 미디어에서 부정적으로만 보여지는 게이 이미지를 즐겁고 쾌활한 이미지로 보여주고 싶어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한다. 물론 이미지는 더 안 좋아진 것 같지만 넘어가고, 그는 어린 시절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 사회생활을 빨리 시작하게 됐다. 이 때문에 게이 데뷔도 또래보다 훨씬 빨리 시작했다고 하며 여러가지 일을 했지만 트젠바에서 웨이터로 일한 경험이 있어서인지 트젠썰을 많이 풀곤 했다. 이외에도 그는 외향적인 성격 때문인지 게이 생활을 꽤 즐겁게 했고 연애도 적극적으로 여러 사람을 많이 사귀어봤다고 한다. 그렇게 방송을 통해 게이 생활 중 겪은 경험담이나 트랜스젠더바, 게이 오빠 웨이터, 마담, 게이 가라오케 등 평범한 사람이라면 접근하기 힘든 곳에서의 근무 경험을 썰로 풀며 인기를 끌었는데 팬들은 그의 말투가 찰져서 강학두의 방송을 보다가 일명 학두체에 중독되었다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한다. 꽃자와 인연이 깊다. 트랜스젠더 유튜버인 꽃자는 트젠 비제이들 중 나름 인터넷 방송에서 성공한 인물 중 한 명이었는데 학두와 꽃자는 방송 초창기부터 절친한 관계를 유지하며 강학두의 방송 역시 급격하게 유명해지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꽃자는 강학두가 지인들에게 자신의 뒷담화를 하며 이간질을 해온 사실을 알게 되었고 강학두의 통수로 현재는 손절한 상태라고. 한편 꽃자와 마찬가지로 강학두 역시 숱한 논란에 휩싸여 왔는데 먼저 반려견 파양 사건이다. 강학두가 키우던 반려동물인 강아지 두 마리가 어느 순간 보이지 않고 관련 영상들과 사진들이 전부 내려가면서 파양 의혹이 불거진 적이 있었다. 강학두는 해당 논란에 대해 자신이 강아지들을 케어하기 어려워 이모네에 맡겼다고 해명했지만 파양 논란이 계속해서 제기되자 전 애인이었던 도아가 강학두의 반려견은 사실 이모네가 아니라 전문 파양업체를 통해 보내졌다는 사실을 공개하며 논란이 커지기 시작했다. 도아는 학두와 만나면서 약 일 년 정도 강아지들을 케어해왔는데 자신이 케어했던 강아지들을 파양업체를 통해 버렸다는 사실에 분노해 폭로를 했던 것이었고 해당 글이 올라오자 강학두는 생방송을 하던 도중 즉흥적으로 이모네에 보냈어요가 나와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짓말인데 라며 파양 사실을 인정했다. 이번에는 코성형 수술 허위 폭로 사건이다. 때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경 강학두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보라색 코 너무 만족합니다. 제 기분 very good이에요 라는 영상을 업로드하게 된다. 내용인 즉슨 강남에 있는 한 성형외과에서 코 성형 수술을 했으나 부작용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 그는 넉 달 동안 일곱에서 여덟 번의 마취 수술과 네 번의 코 개방을 한 후 코가 염증으로 썩어 녹아내리고 콧대가 대각선으로 돌아갔다면서 자신의 코 수술 부작용과 그에 대한 책임이 병원에 있다는 것이었다. 또한 강학두의 주장에 따르면 해당 수술 부작용으로 인해 오천만 원가량의 협찬 광고도 촬영을 못하게 되어 위약금을 물게 되었고 그로 인한 금전적 손해도 막심했다고 언급했는데 그는 부작용이 발생한 뒤 성형외과에 지속적으로 항의했으나 합의점을 찾지 못해 유튜브와 네이트판에 폭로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해당 병원의 이름과 위치가 공개되자 병원 측은 막심한 피해를 입게 되었는데, 병원 측의 입장을 요약하자면 수술 중 감염의 문제는 없었으며 환자 측의 관리 부실로 인해 발생한 염증의 가능성이 있어 보형물을 제거하자 제안했으나 강학두가 이를 거부했고 병원 측은 제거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의 조치를 다했다는 것이었다. 누구의 주장이 맞는지 알 수 없는 가운데 강학두는 대학병원에서 괴사 소견서를 미리 받아놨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하며 자신을 의심하는 이들을 모두 고소할 것이라며 당당하게 나왔는데, 유튜버 구제역이 강학두의 성형 부작용을 주제로 영상을 업로드하며 사건은 반전을 맞이하게 된다. 구제역은 꾸준히 강학두가 괴사를 호소하며 성형외과를 공갈협박했다고 주장했는데, 강학두가 수술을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음주, 코비비기, 헬스 등을 하는 것부터 시작해 친구들과 클럽에 방문한 적도 있는데 부작용이 남을 짓은 다 해놓고 의사의 잘못이라고 주장한다는 내용이었다. 이로 인해 대중들은 강학두의 폭로에 의구심을 품게 된다. 실제로 강학두가 코 괴사를 폭로한 시점, 방송을 통해 보여지는 코 색깔은 염증과 괴사가 아닌 코에 핑크색 계열 틴트를 바른 것이 원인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으며, 코가 괴사되었다는 의사 소견서를 제출하지 못하고 이후 열린 재판에도 불참하며 스스로 논란을 증폭시키고 말았는데, 그런 와중 강학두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성형외과에서 총 사억 오백만 원을 주면 합의해줄 의사가 있다는 방송을 하게 되는데, 삼억은 재수술, 나머지 돈은 생활비로 쓰고 새 출발을 하고 싶다는 내용이었다. 그렇게 강학두는 꾸준히 해당 성형외과를 저격하며 피해를 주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구제역을 꾸준히 디스하는 건 물론 언론 플레이 및 댓글 알바 사용 논란, 무차별적인 타 유튜버 및 시청자 저격, 조롱, 후원금 계좌 비공개 논란, 라이더 갑질 논란 등 무수히 많은 논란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시간이 흘러 결국 법원에서 강학두가 주장한 내용이 허위사실이라는 게 밝혀졌고, 강학두는 성형외과와 관련된 모든 글과 댓글 삭제 및 병원 출입금지, 소송 비용을 모조리 안게 되며 약 일 년 만에 해당 성형외과에 사과를 하게 된다. 물론 사과는 아느니만 못했던 수준이었고 그간 생겨난 숱한 논란으로 시청자들은 대거 빠져나갔고 민심은 박살나버린 상태다. 이상이다.